존경하는 백십만 용인시민 여러분, 윤원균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상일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이윤미 의원입니다. 금일 본 의원은 시민들의 편의와 안전을 위협하는 무분별한 집회 현수막 난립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제이백칠십오 회 임시회에서 존경하는 김윤선 의원께서 현수막 광고물 관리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오 분 자유 발언으로 무분별한 현수막 게시로 인한 폐해를 지적하신 바 있습니다. 잠시 자료화면 함께 보시겠습니다. 본 자료는 특정 집회의 운영을 위해 장기간 기흥구와 수지구 일대에 난잡하게 게시된 현수막들의 위치를 표시한 지도와 사진들입니다. 소관부서에 따르면 해당 집회는 오월 삼일부터 한 달씩 집회 기간을 연장하며 십일월 초까지 삼십 일 내내 이십사 시간 집회 신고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기 남부경찰청에 확인한 결과 오월 삼일 최초 집회 신고 후 구월 오일까지 단 한 번의 집회만 개최했을 뿐 신고 기간 내에 다른 집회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네 곳을 두 명의 인원이 순회하며 일 인 시위를 하고 있-, 있었다고는 하나 이는 당초 집회 신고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상황이며 현수막이 게시된 모든 곳에서 집회나 일 인 시위가 진행되지도 않았습니다. 물론 적법한 절차에 따라 필요한 저-, 집회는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도시의 민-, 미관을 저해하고 시민들의 불편을 초래하는 무분별한 집회 현수막들에 대해서는 적절한 정비와 계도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각종 집회에 따른 현수막의 경우 법제처 법령 해석례에 따르면 집행고 기간 중 실제 집회가 열리는 기간에만 현수막을 표시 설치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해당 단체는 구월 오일 이후 현재까지 한 곳에서 평일 월, 수, 금, 격일로 하루 한 시간가량 집회를 하고 있으며 토요일 및 공휴일에는 집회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법제처의 해석에 따라 집회를 개최하는 시간 외에는 해당 단체가 현수막을 수거하고 집회를 개최할 때만 설치해야 합니다. 또한 집회 개최 동안에만 현수막을 게시할 수 있도록 용인시는 철저한 관리 감독을 통해 시민들이 불편을 느끼지 않도록 할 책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현수막들은 도시 미관을 해치는 난잡한 형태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해당 집회 현수막으로 인해 시민들의 불편 가중으로 제기된 민원은 국민신문고를 통해 접수된 것만 기흥구 오십삼 건, 수지구 백칠십사 건으로 용인시에 직접 접수된 민원까지 아우르면 수백 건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인시는 법제처의 해석과 상반되는 행정 방식으로 집회 신고자의 편의를 과도하게 옹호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본 의원은 심히 의구심이 듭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정치 관련 현수막 및 집회 현수막 등은 지역 곳곳에 더 많이 난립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께서는 백십만 용인 시민의 편의와 안전한 보건 여건 마련을 위해 무분별한 현수막 게시에 대해 방관하지 말고 철저하게 단속하여 쾌적한 도시 경관 조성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도시 미관은 비단 공원과 산책로를 만들고 도로를 확장하는 것만이 아닌 지역 곳곳에 난립한 현수막 문제를 참신한 행정에 기반하여 관리하는 것, 나아가 무질서를 질서의 궤도로 유도하는 것에서 출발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로 인해 시민 개개인이 용인 특례 시민임을 자랑스러워하고 용인에 방문한 사람들이 질서 있고 기본이 잘 정비된 선진 도시 용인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행정의 미, 질서의 미가 물씬 풍기는 전국 최고의 도시로 만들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저 또한 시민의 한 사람으로 앞장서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